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CBJ 최낙수입니다. 3단인 제가요
네, 유튜브에 업로드할 컨텐츠 영상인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복싱을 배우는 것처럼
모든 복싱 수업 기술을 부분별로 나누어서 눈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를 한 전 영상을 못 보시는 시청자분을 위해서 풀영상으로 제가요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복싱을 배우는 것처럼 복싱을 배울 수 있게 한꺼번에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거니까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이 제가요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복싱을 배우는 것처럼 설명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동작을 보고 외우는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행동을 하시면은요, 실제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잽, 백, one, two, one, two, 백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복싱 수업 중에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세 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이 기본기 동작만 20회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외 동작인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 패턴은 2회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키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배우던 체육관에서 분들끼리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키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잽, 백, one, two, one, two, 백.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씩 하시면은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을 참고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20회씩 연습을 하신 후 연습이 끝나셨으면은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운동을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번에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이 수업 중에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가르쳐드리는 첫 번째 동작은요, 콤비네이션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가르쳐드리는 첫 번째 기본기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잽, 백, one, two 까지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복싱 수업 중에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세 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 패턴은 한 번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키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잽,
Back, one, two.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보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15회씩 연습을 하시면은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15회씩 연습을 하신 후 연습이 끝나셨으면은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운동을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콘텐츠 영상은요, 동작을 이어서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복싱을 배우는 것처럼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시작할게요. 잽, back, one, two 상태에서 대편이 치시면 바로 ducking으로 그 펀치를 피하신 동시에 상대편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바로 어퍼 상태에서 바로 훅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복싱 수업 중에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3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 패턴은 한 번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킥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잽, back, one, two. 이 상태에서 미트를 잡아주시고 미트를 치시면 그 상태에서 ducking으로 그 펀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바로 어퍼, 그래서 바로 훅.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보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15회씩 연습을 하시면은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15회씩 연습을 하신 후 연습이 끝나셨으면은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운동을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콘텐츠 영상은요, 동작을 이어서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복싱을 배우는 것처럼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시작할게요.
잽, back, one, two 상태에서 대편이 치시면 바로 ducking으로 그 펀치를 피하신 동시에 상대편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바로 어퍼 상태에서 바로 훅 상태에서 상대가 뒤로 빠진다 싶으면 본인과 상대편 사이에 거리 조절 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는 동시에 바로 원투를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복싱 수업 중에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세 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 패턴은 한 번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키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해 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잽, 백, one, two. 이 상태에서 미트를 잡아주시고 를 치시면 그 상태에서 ducking으로 그 펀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바로 어퍼, 그래서 바로 훅. 이 상태에서 미트 잡아주시고 뒤로 빠진다 싶으면 본인과 상대편 사이에 거리를 하면서 상대 따라가면서 바로 one two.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알려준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15회씩 연습을 하시면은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15회씩 연습을 하신 후 연습이 끝나셨으면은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운동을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컨텐츠 영상은요, 이 동작을 이어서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복싱을 배우는 것처럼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시작할게요. 잽, 백, one, two. 상태에서 편이 치시면 바로 ducking으로 그 펀치를 피하신 동시에 상대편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바로 어퍼 상태에서 바로 훅. 상태에서 상대가 뒤로 빠진다 싶으면 본인과 상대편 사이에 거리 조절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는 동시에 원투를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상대편이 오른쪽 손으로 훅을 치시면 윙으로 그 훅을 피하신 상태에서 바로 상대편 가까이 붙은 동시에 훅, 바로 투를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복싱 수업 중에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세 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 패턴은 한 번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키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해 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잽,
Back, 1, 2. 이 상태에서 미트를 잡아주시고 를 치시면 그 상태에서 ducking으로 금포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바로 어퍼, 그래서 바로 훅. 이 상태에서 미트 잡아주시고 뒤로 빠진다 싶으면 본인과 상대 사이에 거리를 하면서 상대 따라가면서 바로 1, 2. 그래서 잡아주시고 이쪽 손으로 훅 치시면 이밍으로 훅을 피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까이 붙듯이 바로 훅 상태에서 바로 two. 식으로 미트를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까지고요. 까지가요. 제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이 복싱 수업 중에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신 것처럼 3단 제가요 알려드린 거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알려드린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15일씩 연습을 하시면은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15일씩 연습을 하신 후 연습이 끝나셨으면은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운동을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콘텐츠 영상은요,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이 복싱 수업 중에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잭, 1, 2, 후.
까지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복싱 수업 중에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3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 패턴은 한 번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킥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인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해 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잭, back, 1, 2, 후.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알려드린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15일씩 연습을 하시면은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15일씩 연습을 하신 후 연습이 끝나셨으면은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운동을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콘텐츠 영상은요, 동작을 이어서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복싱을 배우는 것처럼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잭, back, 1, 2, 후. 이 상태에서 상대편이 잽을 치신다 싶으면 그 타이밍에 ducking으로 그 펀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까이 붙은 바로 어퍼. 이 상태에서 후, 투 이런 식으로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복싱 수업 중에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세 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 패턴은 한 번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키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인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해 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Back, 1, 2, 후.
상태에서 미트를 잡아주시면 잽을 치신다 싶으면 그 타이밍에 ducking으로 펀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까이 붙은 동시에 바로 어퍼, 후, 투를 이런 식으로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알려드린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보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15회씩 연습을 하시면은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15회씩 연습을 하신 후 연습이 끝나셨으면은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운동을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시작할게요.
Back, 1, 2, 후.
이 상태에서 상대편이 잽을 치신다 싶으면 그 타이밍에 ducking으로 그 펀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까이 붙은 바로 어퍼. 이 상태에서 후, 투. 이 상태에서 상대편이 뒤로 빠진다 싶으면 본인과 상대편 사이에 거리 조절을 하신 상태에서 따라가는 동시에 바로 원투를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복싱 수업 중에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세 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 패턴은 한 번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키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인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해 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Back, 1, 2, 후.
상태에서 미트를 잡아주시면 잽을 치신다 싶으면 그 타이밍에 ducking으로 펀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까이 붙은 동시에 어퍼 후 이 상태에서 바로 투 이 상태에서 미트를 잡아주시면 뒤로 빠진다 싶으면 본인과 상대편 사이 거리 조절하시면서 바로 one two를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알려드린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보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15회씩 연습을 하시면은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15회씩 연습을 하신 후 연습이 끝나셨으면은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잭, 백, 1, 2, 후. 이 상태에서 상대편이 잽을 치신다 싶으면 그 타이밍에 킹으로 그 펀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까이 붙은 동시에 바로 어퍼 이 상태에서 후, 투. 이 상태에서 상대편 뒤로 빠진다 싶으면 본인과 상대편 사이에 거리 조절하시면서 상대편 가까이 따라가면서 바로 one, two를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복싱 수업 중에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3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 패턴은 한 번씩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킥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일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해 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Back, 1, 2, 후. 상태에서 미트 잡아주시면 잽을 치신다 싶으면 그 타이밍에 ducking으로 펀치를 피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까이 붙은 동시에 어퍼 후 이 상태에서 바로 투 이 상태에서 미트를 잡아주시면 뒤로 빠진다 싶으면 본인과 상대편 사이 거리 조절하시면서 상대편 따라가면서 바로 one, two 상태에서 미트를 잡아주시면 왼쪽 손으로 훅을 치신다 싶으면 타이밍에 힘으로 펀치를 하신 상태에서 상대편 가까이 붙은 동시에 후, two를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가요. 무에타이 3단 제가요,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이 복싱을 가르쳐 주시는 것처럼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해드리는 컨텐츠였습니다. 다음 유튜브에 올릴 컨텐츠는요, 배우던 체육관에서 함께 무에타이를 배우는 것처럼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 그럼 다음 컨텐츠 때 뵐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부분별로 나누어서 영상을 보면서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 오셔서 본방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참고로 저는 방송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티비 메인 게시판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제 방송 시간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목록 포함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드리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시고 나서 참고를 하신 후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으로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요, 아프리카TV 쪼찌와 아프리카 댓글 또는 제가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유튜브와 아프리카TV 방송 참여 포함 유튜브 구독과 아프리카TV 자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릴 컨텐츠는요, 무료 이벤트.